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예레미야 사십오 장, 삼십오 장, 이십오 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오자 돌림이냐? 아, 제가 이렇게 맞추려고 한 건 아니고 뭐 그런 음, 피치 못하게 이렇게 배열이 돼버렸습니다. 자, 먼저 어, 사십오 장 일 절을 보시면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 넷째 해면 육백오 년이죠. 첫째 해면 육백구 년, 갈그미스 일 차, 육백오 년은 갈그미스 이 차. 누가 이겼습니까? 바빌론이 이겼고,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원년이 육백오 년이 되는 겁니다. 이제 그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셔가지고 이제 누구에게 예, 보내냐면 이제 바룩에게 보내죠. 그래서 이 절 보면 바룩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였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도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얘기를 이제 네가 했다고 하는데 뭐 그렇게 예레미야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그러니까 그럼 삼 절에서 지금 바룩이 하는 이 표현은 예레미야가 평소에 얻어 터지고 핍박받으면서 받는 가운데 했던 표현들입니다. 그러니까 바룩은 단지 예레미야의 필사가가 아니고 예레미야의 대필가가 아니고 그 말, 그 예언의 말씀을 또한 함께 살아냈던 그런 시대 남은 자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 육백오 년은 이제 정말 바빌로니아 시대로 바뀌어서 이제 예루살렘의 임박한 종말의 그림자가 이제 드리워져, 드리워진 그런 시대에 에, 바룩과 같은, 예레미야만이 아니라 바룩과 같은 그래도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서 살아내려고 하는 그런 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육백오 년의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어, 그러면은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오 절에 보면은 이런 음, 바룩 한 사람에게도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셔요. 어, 어, 바룩이 내가 죽겠다, 내가, 내가 힘들다, 내가 피곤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보라, 내가 모든 육체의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내가 가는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그러니까 내가 결국에는 이 예루살렘 멸망을 시킬 건데, 그러나 너는 걱정하지 마라. 그 멸망하는 가운데서 내가 너의 목숨은 내가 너 어, 예레미야와 함께 살려줄 것이다. 이제 이렇게 약속을 하는 장면입니다. 자, 그러면 이 바룩과 함께 또 다른 한 사람이 더 있습니다. 자, 삼십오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삼십오 장 가보시면 어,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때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러니까 삼십오 장은 딱 육백오 년의 말씀이라고 보기에는 정확한 음, 그런 표현은 없어요. 어쨌든 여호야김 때의 말씀인데 바룩과 같은 사람들이 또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은 이 절, 너는 레갑 사람들의 집에 가서. 레갑 사람들은 누구냐? 육 절 보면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않습니다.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그렇게 명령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육 절 칠 절 얘기를 들어보면 얘네들은 파종도 안 하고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않고 평생 장막에 살며 거의 유목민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거의 반유목, 유목민으로 살면서 특별히 마치 나실인같이 포도주를 마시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뭔가 경건주의 운동을 벌여왔던 사람들이죠. 근데 이 사람들은 누구의 명령 때문에 이러한 삶을 살아왔다고 얘기를 하냐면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레갑의 아들 요나답은 어디에 나오냐면 열왕기 하에 열왕기 하 십 장 십오, 십오, 십육, 십칠 절에 나옵니다. 이때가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예후왕이 아합 자손들을 멸하면서 쿠데타를 일으키죠. 그때 레갑 자손 요나답과 함께 힘을 합쳐가지고 이 운동을 해냈다고 합니다. 이때 이제 레갑 자손 요나, 요나답이 나와요. 요나답, 여호나답 이제 같은 사람처럼 보이는데, 에, 같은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이 사람들, 이 사람의 후손들이라고 하면 그 바알 운동, 바알은 가나안의 상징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가나, 반가나안 운동, 그리고 열렬한 에, 여호와 운동가들, 그 운동가의 그 신앙의 후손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몇 년 동안 근데 이 북이스라엘의 아합 시대부터 해서 지금 육백오 년까지 계산을 해보면 대충 이백사십 년이 나옵니다. 근데 이백사십 년 동안 이, 이 여호나답의 포도주 마시지 말라고 한, 그리고 유목민으로 살라고 한 이 명령을 지금까지 이 후손들이 지키고 있다는 사실을 <laughs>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참 대단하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속상하셔서 십이 절에 보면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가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유다 사람들은 교훈을 받지 않았다. 그런데 십사 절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고 하니까 아직까지 그렇게 순종하고 있다. 유다 백성들은 도대체 명령의 기원이 하나님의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인간의 요나답의 얘기를 하는데 그 후손들이 이백사십 년 동안 지키고 있는데 유다 백성들은 왜 아직도 지키지 않고 있느냐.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답답하셔가지고. 어, 그래서 이제 또 마지막으로 십구 절에 보면 이제 레갑의 아들 요나답 이 자손들은 영원히 내 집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축복하는 말씀으로 이제 마무리를 합니다. 어, 우리 그리고 이제 이십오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이십오 장으로 가보시면 이제 비슷하게 연결이 됩니다. 이십오 장으로 가봅시다. 이십오 장에 가보시면 유다의 왕 일 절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 곧 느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원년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그러니까 육백오 년에 이제 이 명령이 있는데 반복해서 이십오 장에 하는 말씀 뭐냐면은 어, 삼 절에 보면 요시야 왕 열셋째 해부터 오늘까지 육백오 년이에요. 그러니까 이십삼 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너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않았다. 레갑 자손은 이백사십 년이나 지켰는데, 예? 그 이십, 예, 삼십오 장과 이십오 장이 기가 막히게 연결되죠. 아마 같은 시기에 기록된 말씀 같아요. 이백사십 년이나 레갑 자손은 순종을 했는데 너희들은 이십삼 년 동안이나 불순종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 절 보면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칠 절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뭐 팔 절 제일 뒤에 보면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다. 그래서 구 절 보면 보라, 내가 북쪽 바빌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내가 너희를 폐허, 폐허가 되게 만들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육백오 년에 바빌로니아가 승리한 이유는 뭐냐 하면은 누구를 멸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십삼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레갑 자손 요나답의 말을, 인간의 말을 듣고도 이백사십 년 동안 순종했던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이십삼 년 동안이나 듣지 않은 너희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내가 바벨론을 승리하게 한 것이다. 그러면서 육백오 년에 승리한 그 사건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적용하고 해석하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오 장 십오 절부터 해서 삼십팔 절까지 이제 바벨론, 그렇지만 바벨론도 멸망당할 것이고 바벨론 외에 다른 주변에 뭐 애굽, 블레셋, 아스글론, 에돔, 모압, 암몬, 두로 뭐 이렇게 다른 나라들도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열방에 대한 심판 예언으로 갑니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열방 심판 본문을 살펴볼 거예요. 이렇게 이제 딱 순서대로 읽으니까 왠지 흐름이 아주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죠. 결론입니다. 결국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이 통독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살펴봐야 될 것, 정말 이제 이 시대의 레갑과 바룩은 누구인가 한번 살펴봐야 되는 것. 오늘 많은 종교인은 있죠. 어, 정말 많은 종교인들이 있는데 물론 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분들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고 나도 마찬가지고. 어, 그런데 에, 정말 이 시대에 에, 남은 자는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날에도 어, 그러나 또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 레갑과 바룩 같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누구 욕할 것도 없고, 뭐 한국교회가 이러니 저러니 얘기할 것도 없고, 정말 중요한 건 어, 내가 구원받는 거 아닙니까? 내가 정말 이 시대의 남은 자가 되어서 하나님 백성으로 사는 게 그게 참 중요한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선조의 명령임에도 인간의 명령인데도 이백사십 년간 순종했던 레갑 자손처럼 우리도 그렇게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정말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들을 꾀부리지 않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 참 남은 자를 찾아보기 힘든데 우리가 레갑 자손처럼 바룩처럼 이 시대에 남은 자가 되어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여러 가지 많이 재지 않고 정말 하나님 말씀 문자 그대로 우리 삶 속에 어떻게 하면 참 순전한 마음으로 순종할 수 있을까 날마다 고민하며 그렇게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니 어찌하지 못할 것이야. 아, 그렇게 에, 주장하며 어, 우리가 내 멋대로 살아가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 같은 모습으로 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정말 우리 마음 가운데 오늘도 순종하는 마음을 부어주셔서 정말 성령을 가진 자답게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